이 차량도 소개시켜 주자면은 외부 패널 교체 없는 무사고에 지금 이 친구 2020년에 6만 킬로밖에 안 탔어요.
오.
예, 지금 1년에 뭐 1만 킬로 조금 더 탔다라고 보시면 되고, 하이브리드 차량이다 보니까 연비 좋죠. 1.6이다 보니까 이제 세금 덜 나가죠. 그리고 등급도 노블레스 등급이다 보니까 옵션들이 일반 차량 달라요. 예, 확실히 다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는 게 지금 신차 가격이 4,400만 원 정도예요.
네.
그리고 스타일 패키지랑 드라이브 와이즈 그리고 내비게이션 패키지 이거 다 추가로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.
와.
그러다 보니까 일반 뭐 하이브리드 똑같은 하이브리드라도 완전 다르다 보시면 되고요. 아까 지금 혹시 뭐 지나오면서 살짝 보신 분, 방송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은 저 친구랑 외관이 뭐 크게 다를 거예요. 저 친구도 옵션이 되게 좋은 차량인데도 이 친구도 노블레스에 추가 옵션이 이만큼 넣은 차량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
그 3천만 원에 3천만 원.
네.
와, 3천만 원에 하이브리드 차를 살 수 있는 거는 지금밖에 없어요, 지금. 네.
아니, 그러니까 앞에 지금 차량이 디젤이었는데 지금 가격이 거의 비슷해요.
예. 그러니까요. 예.
정말 대박인 또 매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쏘렌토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. 지금 연식 대비 주행거리 너무 상태 좋아서 관리도 잘 돼 있고 컨디션 좋은 차량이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정말 타시면 타실수록 우리 연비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이 아닐까.
맞아요.
좀 장거리 여행 많이 다녀요. 뭐 운전할 일 많아요 하시는 분께 좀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. 네, 쏘렌토는 또 보면은 좀 실내 공간이 동급 대비 크다라는 느낌이 많이 드는 차량이에요.
이거 많이 많이 넓어요.
네.
예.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일단 한 분이 또 타셨다 보니까 한 분이 계속 이제 4, 5년 정도 5년 정도 타셨는데 되게 관리를 잘 하셨어요.
오.
키로수도 뭐 적정 키로수로 잘 타셨고, 지금 보시면은 이제 실내를 한번 볼까요?
네네네.
예.
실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
창문 제가 내려드릴게요.
와, 일단 저는 이 베이지 시트라서 실내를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
예. 이게 시트 컨디션 자체가 이거는 말이 안 될 정도의 컨디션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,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 다이얼 기어가 옵션이 좋아야지만 들어갑니다.
네. 오. 네. 와.
옵션이 낮으면 다이얼 기어가 없어요.
네.
예. 이 친구는 6인승이다 보니까 뒷자리도 되게 관리를 잘 하셨고, 전차주께서 뭐 추가 옵션이 패밀리카로 좀 써셨던 것 같아요. 근데도 컨디션이 전체적으로 되게 깔끔하게 잘 나와 있다. 우리가 말하는 잘 빠졌다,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죠. 예.
네, 지금 외관 내부 컨디션도 너무 잘 관리가 돼 있는 또 중형 SUV 쏘렌토 차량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중형이지만 좀 차체가 큰 느낌이 있고 실내 공간도 여유로워서 패밀리카로도 좋다.
예. 뒤쪽에도 보시면은 이제 리어 에어컨도 다 들어가 있어요.
네.
에어컨 다 들어가 있어서 뒷자리에 누가 앉더라도 불편함 전혀 없습니다.
그러네요.
애기들, 어른들 뒷자리한테는 옛날에는 쏘렌토가 되게 좁았어요. 7인승이다 보니까. 근데 뒷자리에 중앙에 뚫려 있어서 애기들 여기 놔두더라도 충분히 이제 다 가능하다. 케어가 가능하다. 뒤에 이제 카시트 놔두고 또 놔두고 이제 두 명이든 세 명이든 충분히 다 가능한 키로 그 차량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그러게요. 또 평소에는 그냥 또 데일리 카로 쓰시다가 이렇게 대가족이 탈 수 있는 공간까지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또 차이가 있잖아요. 이렇게 또 2열 공간도 활용해 보시면 너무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
제가 딱 선택했을 때 이 친구 너무 가성비가 좋아서 제가 봤을 땐 이 친구를 소개를 안 시켜주면 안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네. 네. <laughs> 네, 오늘 정말 금액적으로 좀 가격이 좋은 차량들, 가성비 있는 매물들을 많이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.
와, 맞습니다.
그러면서 저는 또 이제 살 때만 좋은 게 아니라 타면 탈수록 뭔가 연비 걱정도 없는 그런 차량들을 좀 소개해주고 계신다라는 느낌이 들거든요. 근데 네, 그렇죠.
연비가, 예, 맞아요. 맞습니다.
하이브리드니까.
네.
네. 너무너무 또 장거리 운행하시거나 이런 부분들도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컨디션도 좋고 옵션도 지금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또 패밀리카, 또 데일리카로도 완전 추천드리겠습니다.
네, 진짜 적극 추천할 수 있는 차량. 지금 이 차량 정리하자면은 연식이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, 그리고 외부 패널 교체 없고 무사고 차량의 등급도 높고 추가 옵션도 더 많이 들어가 있는데 신차 대비했을 때 1,000만 원 넘게 떨어져 있는 차량이에요.
네. 오.
그 차량이 3천만 원대의 쏘렌토가 사실 잘 없을 겁니다. 하이브리드는. 그래서 그 차량을 지금 이제 마지막 찬스라고 생각하시고 전화 주시면은 뭐 혜택 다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 네. 이렇게 조건이 좋은 차량을 내가 나중에 타다가 되팔 때 감가 걱정도 별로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거든요.
맞아요. 예, 충분히.
네.
지금 쏘렌토 보시면은 이제 감가 걱정 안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요 2천만 원, 3천만 원 선에서는 계속 유지가 됩니다. 왜냐하면 사람들이 계속 찾거든요. 2천만 원, 3천만 원 선으로.
맞아요. 네네.
그렇다 보니까 이 차량 같은 경우도 뭐 크게 걱정 없이 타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자 이렇게 오늘 또 쏘렌토 차량까지 보여드렸고요.